그 전에는 월급이 어느 정도였는지 한번.
<laughs> 작은 두 장.
그러면 틱톡 크리에이터 하루에 가장 크게 돈을 벌었던 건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laughs> 하나로 200 같아요.
200만 원 정도?
<laughs> 네.
한 달 월급 200만 원이셨어요?
<laughs> 맞아요. 믿기지가 않았어요, 그때는.
자, 오늘 첫 번째 게스트 아리님 모셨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평범한 직장인에서 틱톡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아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인플루언서신 줄 알았어요. 너무 예쁘신데요?
아, 감사합니다.
약간 숫기가 없으신 편인가요?
네, 사실 제가 이런 게 아예 처음이기도 하고 좀 낯도 많이 가리고 좀 소심한 성격이라서 <laughs> 좀 많이 긴장이 돼요.
소식? 긴장하지 마세요. 그러면은 틱톡 크리에이터라고 하셨잖아요.
네.
틱톡 크리에이터는 어떤 거고 어떤 컨텐츠를 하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보통 이제 틱톡이라고 하시면 많은 분들이 이제 틱톡 숏폼을 찍는 걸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그 안에서 이제 틱톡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라이브 방송은 이제 다른 플랫폼이랑 비슷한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는데 저는 소통 방송 위주로 하고 있고 이제 뭐 춤을 추시는 분들, 노래를 하시는 분들, 뭐 게임을 하시는 분들 정말 다양한 컨텐츠를 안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즘 연예인들도 많이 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어떤 연예인들 보신 적 있어요?
네. 매치를 한 적도 있어요.
누구랑 했었죠?
<laughs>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 오렌지 카라멜 리지님이랑 한 적이 있고요.
상관은 없지 않을까요?
전효성님도 한다고 알고 있고 진건님도 하시는 것 같고 연예인분들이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즘 연예인분들이 많이 그쪽으로.
네네네네.
그러면은 혹시 이 틱톡을 처음에 시작하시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었어요?
조금 길긴 한데 <laughs>
편하게 편하게 말해주세요.
제가 이제 그룹 필라테스를 다녔었어요. 한 달에 30만 원 정도 주고. 근데 그때 이제 친해진 언니가 있는데 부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업이 뭐야 하니까 틱톡 라이브를 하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고, 그럼 그 부업을 얼마 정도를 버냐라고 했을 때 몇백 정도 추가적으로 수입을 얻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관심은 있었어요. 근데 약간 엄두를 못 내고 있다가 정말 운이 좋게도 지인분이 저한테 제안을 주셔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는 월급이 어느 정도였는지 한번 <laughs> 여쭤봐도 되나요?
<laughs> 작은 두 장. <laughs> 200?
작은 두 장, 200 정도? 그러면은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질문이 얼마 지금 월에 벌고 있냐 이거일 것 같은데.
네. 월급을 생각을 해보진 않았는데요. 일 평균 한 70에서 100만 원 정도 리워드를 받고 있습니다. <laughs>
하루에 소통만 해서 100만 원을 번다?
그쵸.
그건 저도
<laughs> 뭐 소통만 하진 않고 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송을 진행을 해서 100만 원까지 수익을 보신 적이 있다는 거죠.
네네네네네. 그쵸, 그쵸.
와, 그러면 이거 연예인 수준 아닙니까?
아, 아직.
그러면은 지금 이게 틱톡을 할 때 처음부터 잘 되진 않았을 거잖아요. 뭐 당연히 힘든 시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어려움이나 이런 과정들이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도 지금 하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바로 잘 될지 모르니까.
진짜 특이 케이스가 아니면 처음부터 잘 되는 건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처음 이제 시작할 때 시청자분들 한두 명밖에 없었어요. 그럼에도 이제 버틸 수 있었던 거는 이제 그 한두 명 분들이 매일 와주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런 시절들을 지날 수 있었던 팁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겠는데 저에게 진짜 팁을 주신다면.
팁이요?
네.
처음에 이제 유입되는 시청자분들을 잘 잡는 거, 내 팬으로 만드는 거. 그게 제일 사실 중요한 것 같아요.
내 팬으로 만드는 거.
네, 일단 붙잡았어요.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다 인사하고,
인사하고 여기 좀 봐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가지 말라고.
인사하고 가지 마세요. <laughs> 가지 마세요. 저랑 놀다 가요. 이런 식으로 계속 붙잡고, 그리고 이제 대화를 나누다가 매일 오시게 되면 이제 그분들의 뭐 등장곡을 만들어서 틀어드린다든지 그림을 그려드린다든지. 네네.
커스터마이징을 해준 거군요. 예, 그렇게 시청자마다 스페셜함을 좀 느꼈겠다, 자기들이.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 이후에 언제쯤부터 잘 되기 시작했을까요?
처음에는 뭐 3시간, 4시간 정도 방송을 했는데 팬들도 안 생기고 뭐 수입도 없고, 아, 그냥 양으로 한번 해보자. 열심히 하는 걸 보여주자 해서 19시간까지 방송을 해본 적도 있고요. <laughs> 네, 지켜보시던 분들이 있었나 봐요.
19시간 방송을.
제가 열심히 하는 거를.
네, 네.
그분들이 이제 지금까지 고정 팬들로 남아 계시는 분들이
사실 뭐 그렇게 라이브를 하다 보면은 이상한 사람도 있을 것 같고.
엄청 많죠. 제가 방송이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댓글로 재미없다, 얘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애다, 뭐 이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었고, 근데 결국은 제가 이제 좀 잘 되고 나서는
아, 그런 사람이 없어요, 이제?
아예 안 들어오더라고요.
아, 안 될 때 그렇게 나쁜 말들을.
아, 맞아요, 맞아요. 물론 지금도 좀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 moderator라고 매니저, 관리자 이런 개념으로 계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이제 저를 아바타로 만들려고 하는.
아, 아바타로 만든다는 게 어떤 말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제 방송인데 약간 너 이거 해, 너 이렇게 해, 약간 이런 식으로.
네. Moderator라는 분들이
네네네네. 약간 그런 적도 있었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되게 우여곡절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을 어쨌든 상대하다 보니까 그분은 그러면 moderator가 아니라 가스라이터이신 것 같습니다.
악플러들도 많았고. 그쵸, 그쵸.
네.
<laughs> 맞아요.
그런 게 좀 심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라이브를 해서 사실 수익을 번다는 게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것 같네요. 느낌 들어보니까.
사실 약간 정신적으로 <laughs> 좀 그런 게 있긴 한데 또 다른 말씀 드리자면 제가 그래서 두 번째 관리자를 moderator로 뽑았어요.
네.
그분은 이제 중2 미성년자였던 거예요.
중학교 2학년이었어요? 그거 뭐 알고 준 게 아니고 그냥 줬는데.
<laughs> 아니, 저는 저 이제 아는 호스트한테 추천받아서 오더를 줬던 건데 그렇더라고요. 그런 적도 있었고 되게 황당한 그런 경험도 있었고, 물론 지금은 좋은 오더분을 잘 만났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 운영이 되고 있나 보군요.
네네네네.
틱톡의 수익 구조는 어떤 식으로 되는 거예요?
제가 하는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들어온 리워드는 제가 100% 다 가져가요. 물론 이제 아이템 받을 때 그 시청자분들이 충전을 하실 때 그 틱톡 쪽에서 수수료를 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외에 저한테 들어온 거는 제가 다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라이브라는 것 자체가 아이템을 이렇게 받아서 뭐 후원 같은 거 받아서 그 수익 리워드로 쌓이는 거고, 그거는 본인이 다 가져가시는 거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다 가져가요.
엔터테인먼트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뭐 어디 소속돼야 되는 겁니까?
보통 저처럼 방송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많을 거잖아요. 그래서 에이전시를 통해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틱톡 에이전시 그건 어떤 건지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연예인 기획사로 따지면 엔터테인먼트 개념인데 혼자도 하실 수 있어요. 시작하실 수 있는데 팔로워가 1000명이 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0명으로 <laughs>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에이전시를 통해서 들어갈 수밖에 없었고, 제가 선택한 이유는 그 제가 받는 리워드 이외에도 에이전시 내에서 뭐 추가적인 리워드를 준다든지 지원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뭐 에이전시 내 이벤트들도 있더라고요. 이건 안 들어갈 이유가 없겠다 싶어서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다른 에이전시들은 교육을 위주로 한다든지 소속된 크리에이터가 엄청 많다든지, 제가 지금 소속돼 있는 에이전시는 이제 거의 90% 이상의 배우분들이 계세요. 스타일링 같은 걸 되게 잘 잡아주시고, 좀 지금은 너무 감사하지만 <laughs> 처음에 이제 제가 방송을 시작할 때 이제 카메라 구도 같은 게 조금 미흡하잖아요.
네.
사실 제 머리 스타일도 원래 이렇지 않았어요. 앞머리도 없고 약간 조금 더 긴 어정쩡한 머리였는데 그런 것까지 이제 헤어 스타일링까지 담당 팀에서 해주시고 방송 장비 같은 것도 좀 많이 지원을 해주셨고요.
아.
일단 이제 테스트 방송을 계속 해가면서 정말 디테일한 구도, 조명, 그리고 뭐 헤어 스타일까지 담당 팀에서 연락 주셔가지고 해주시더라고요.
1대1로 그렇게 배정이 된 거예요, 그러면?
네, 바로 담당 팀에서 연락이 왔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성공의 일부분은 에이전시의 덕도 있다라고 보시는 겁니까?
좀 큰 것 같아요, 정말.
아, 그래요?
왜냐면 그렇게 다 세팅이 되고 나서 팬분들이 더 많이 생겼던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렇구나.
네네네.
틱톡 에이전시를 고를 때 이런 건 꼭 봐야 될 것 같다, 이런 건 되게 중요하다, 그런 팁 같은 게 있다면은 뭐가 있을까요? 딱 한 가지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딱 한 가지요?
아.
아, 딱 한 가지만 고르기 너무 어렵긴 한데.
왜냐면 저 지금 검색해볼 거 끝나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한번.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좀 이렇게 이미지 컨설팅 해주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보여지는 게 정말 중요하다 보니까 이 화면 안에 보이는 게 전부잖아요, 사실.
아, 그럼 모든 에이전시가 그렇게 하진 않나 보네요.
그렇게 하진 않는다고 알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예.
<laughs>
근데 어쨌든 여기저기 많이 대화를 하실 테니까 틱톡 하시는 분들하고.
그쵸, 그쵸.
예. 그럼 이 틱톡은 뭐 저도 지금 관심은 있긴 한데 어떤 분들이 잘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네. <laughs> 저도 그렇다시피 특출난 장기가 없어도 가능하긴 해요.
어, 그래요.
좀 긍정적인 에너지만 있다면?
아, 열정만 있으면 사실 가능하다?
네, 사실 열정만 있으면 가능한 것 같아요.
그 열정이라 하면 19시간 방송을 해야 되는, 아, 그래야만 성공을 할 수 있는 거.
<laughs> 그건 아니고요. 그거는 제가 그냥 양으로 해보자 해서 그렇게 하루 했던 거고요. 보통 하시는 분들이 6시간 하면 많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근데 사실 잠깐 궁금해진 건데 19시간 방송하면 무슨 말을 하죠?
네네네. 진짜 저의 그냥 일상을 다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앉아서 밥도 먹고 19시간 방송을 하면 사실 거의 하루를 보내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주무시는 시청자분들을 재우고요. 재울 때 이제 자장가를 틀어주고 재우고 <laughs>
아, 자장가도 틀어줘요?
재우고 이제 새벽에 또 외국인분들 들어오신 외국인분들이랑 조금 놀다가 이제 아침이 되면 주무셨다 일어나시잖아요. 그때 또 이제 신나는 노래 틀어드리고 <laughs> 뭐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시간이 가더라고요.
어,
저도 19시간까지 한 줄 몰랐어요, 제가.
이게 그러면은 외국어를 좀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도 한 개 국어밖에 못하거든요. <laughs> 네.
한국어, 한국어. 어,
<laughs> 그것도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네, <laughs> 근데 이제 틱톡이 제일 좋은 게 그 나라 언어로 이제 채팅을 남기면 실시간으로 번역이 돼요.
네.
그 번역을 보고 저는 <laughs> 파파고를 사용하고 있어요.
음.
다국어를 못해도 충분히 가능하다. 네.
외국어를 하지 못해도 한국말만 해도 이게 다 가능하다.
<laughs> 그쵸, 그쵸?
저도 한국어 안 되다 보는데 <laughs> 예, 말이 잘 안 나오네요.
네네. <laughs> 네.
예. 듣다 보니까 이게 쉬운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내가 가장 만족스러운 점이 있다면 이걸 함으로써
그쵸. 사실 수익적인 면이 가장 크고요. <laughs> 그리고 어쨌든 뭐 시간이랑 장소 제약 없이 유동적으로 방송을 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기는 해요.
아, 자기가 원할 때 키고
네네네네, 맞아요. 그리고 뭐 여행 가서도 킨다든지 아니면 뭐 카페에서 한두 시간 정도 라이브 방송을 한다든지 오히려 팬분들이 그런 새로운 모습을 좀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제가 항상 이제 한 달 정도는 거의 컴퓨터 앞에 앉아서만 방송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어느 날 밖에서 한번 켜볼까? 친구랑 밥 먹으면서 한번 켜볼까 하고 1시간만 딱 키자 라고 켰는데 그때 1시간 만에 거의 80만 원 정도.
네.
<laughs> 정말 그냥 밥만 먹었거든요.
80만 원을 벌었다고요? 밥 먹고 80만 원 벌었다고요?
<laughs>
그거는 진짜 쉽지 않은데.
네, 제 밥 먹는 모습만 보고 그렇게 후원을 해주신 건 아니고 전 세계 분들이 들어온다고 하셨잖아요. 그 타이밍에 이제 외국인 분들이 되게 많이 유입이 되셨어요. 아마 이제 한식을 먹는 그 모습, 한식에 대해서 궁금해서 약간 채팅창도 활발해지고 그래서 아마 해외 팬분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좀 수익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
아, 이게 좀 사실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좀 인기가 많은 경우도 있나 봐요.
많아져서. 굉장히 많아요. 대부분 크리에이터들이 해외 팬들이 많다고 알고 있어요.
그럼 해외 외화벌이 하는 거군요.
그쵸. 어떻게 보면.
네, 그렇다고 할 수 있죠. 네.
<laughs>
한국어로 방송을 하는데 외국인들이 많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하거든요. 저는 틱톡 크리에이터 분들은 어떤 방송을 하길래 외국인들도 들어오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네네네. 어떤 방송이냐고 하면은 너무 많아서 <laughs> 제가 딱 말씀드릴 순 없고 보통 이제 해외 팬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는 분들은 소통이나 매치 시스템 위주로 하더라고요.
음. 네.
근데 소통도 사실 유창하게 뭐 할 수는 없잖아요. 다른 나라 언어로.
그쵸. 예.
저는 터키 분들 유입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뭐 안녕하세요, 뭐 사랑해요 이 정도만 터키어로 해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소통도 소통이지만 이미지나 이런 뭔가 바디랭귀지 같은 그런 거 오는 거 <laughs> 그런 걸 이제 보는 건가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그 음악도 틀어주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이제 막 인도네시아 분들이 들어온다 그러면 인도네시아 EDM을 튼다든지 막 같이 춤추고 그런 모습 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러면은 아리님 외에도 지인분들이 있잖아요. 틱톡 크리에이터 분들이.
그쵸?
그런 분들은 수익이 어느 정도 나고 있는지도 혹시 들은 적이 있으신가요?
편차가 좀 크다고 알고 있어서 제가 딱 말씀드릴 순 없지만 제 친한 호스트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저랑 거의 비슷하게 벌고 있더라고요.
하루에 70씩 번다고요?
물론 그거보다 더 버시는 분들도 있겠죠.
아,
근데 평균적으로 그렇게 벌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정도 시간을 하면 그 정도 수익이 된다는 건가요, 그러면?
네, 좀 감사하게도 저는 그랬고 제 주변 호스트분들도 그렇게 벌고 있기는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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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네.
틱톡을 하면은 누구나 그렇게 다 돈을 벌 수 있는 건가요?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저도 정말 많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아마도 한류가 한참 지금도 열풍이잖아요. 뭐 K 드라마나 K-팝 같은. 아마 감사하게도 이제 그 궁금증 때문에 저 같은 일반인들한테도 많이 이제 팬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해외분들이 가장 물어보시는 게 뭐 너가 제일 좋아하는 K-팝 가수가 누구니? 이런 질문도 물어보시고 이제 저조차도 안 본 K 드라마도 진짜 많이 봤다고들 얘기를 해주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방송을 틀면 아파트로 시작을 합니다.
로제 아파트.
<laughs> 네네네.
그러면은 아리님이 말씀하신 거는 한류의 이런 환경 때문에 일반인들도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로제나 이런 BTS나 이런 분들이 일을 열심히 해주시니까 우리의 또 수익을 높여주시고, 아, 정말 고마운 분들이네요.
네네네. 네, 맞아요. 네.
그렇게 틱톡 크리에이터를 했을 때 하루에 가장 크게 돈을 벌었던 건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제일 많이 벌었던 게 한 하나로 200만 원 정도 벌었던 것 같아요.
200만 원? 200만 원을 벌었다고요?
<laughs> 네.
한 달 월급 200만 원이셨다.
<laughs> 맞아요.
200만 원 벌었어요?
믿기지가 않았어요, 그때는 정말.
아, 그러면 잘 번 날도 있지만 못 번 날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가장 못 번 날은 얼마 정도 벌었다?
가장 못 번 날이요? 아주 좀 부끄러운데 시급이 100원.
100원?
<laughs> 하루에 1,000원 벌었던 적이 있어요.
1,000원? 10시간 일하고 1,000원?
네.
아, 근데 그런 과정들을 좀 거쳐야 이게 되는구나, 이게.
그쵸. 아무래도.
접시 닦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 하잖아요, 요리사 같은 경우는.
그쵸.
뭐 걸레질도 해야 되고.
근데 그때 그렇게 벌었어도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그게.
열심히 하다 보니 됐다.
네, 진짜. 저는 노래하는 사람도 아니고 사실 춤추는 사람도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쨌든 선물을 받으면 제가 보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춤을 추고 있더라고요.
아, 약간 삐끼삐끼 같은 거 치고 <laughs> 아, 그런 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네네.
예. 여기서 한번 쳐주실 수.
아, <laughs> 네.
아, 예. 죄송합니다. 뭐 제가 듣기로는 일반인인데 유명해져서 팬미팅을 간 경우도 있다고 하던데,
맞아요. 저도 많이 봤거든요, 사실 이제. 근데 정말 그냥 몸만, 그러니까 비행기 값도 다 이렇게 해주고, 거기 이제 일일 매니저처럼 다 이렇게 막 리드를 해주시더라고요.
어레인지를 이렇게 다 해주는, 예, 예.
네, 맞아요, 맞아요.
거의 연예인이 돼버렸네요, 거의.
네, 진짜 연예인 정도 수준으로 그렇게 팬미팅을 하시더라고요.
아,
저는 일반인이잖아요, 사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인스타도 마팔돼 있는 사람이 거의 한 2, 300명? 그러니까 지인들 마팔돼 있을 정도고.
네.
근데 이제 틱톡 한 2달 시작했는데 3,000명이 지금 팔로우 넘고, 그러면서 이제 광고나 협찬도 들어오더라고요.
오. 아, 추가적인 수익도 생기는군요.
네네네네.
근데 아까 말씀하셨을 때 한 200만 원 정도 하루에 번다고 하셨었는데, 그럼 세금이 진짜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네.
그런 건 어떻게 해요?
사실 저는 그 세금 그런 쪽은 아예 무지해서 에이전시 쪽에서 그 세무사 붙여서 대리로 관리를 해주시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세금에 대해서는.
아, 그렇구나. 아니, 그러면 에이전시에서는 이렇게 뭐 아까 들어보니까 무슨 드라마 제작 투자도 하시고 뭐 배우 관리도 하시고 뭐 여러 가지 사업을 하시면서 이거를 디테일하게 관리도 해주고 세무도 해주고 뭐 이렇게 다 해주는데, 그럼 에이전시는 어떻게 먹고 살죠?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틱톡 본사에서 수수료를 조금 받는 걸로 알고 있고, 아마도 저 같은 일반인들을 인플루언서로 많이 키워내시고 싶어서 저한테도 많이 투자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에이전시 쪽에서.
아, 에이전시에서는 일반인을 인플루언서로 키우는 그런 걸 목표로 하고 있나 보군요.
네네네.
아, 그럼 지금 현재 틱톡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은 얼마 정도 벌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사실 이게 일일 랭킹이라고 해서 어떤 호스트가 하루에 몇 K? K수라고 표현을 하는데 몇 K를 벌었다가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데 그걸로 따지면 진짜 top ranker 분들은 1년에 연봉이 한 15억 정도 되시더라고요.
네.
<laughs> 대충 계산해봤을 때.
와, 아파트 하나는 살 수 있겠는데.
그쵸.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laughs> 네.
네.
저희 쿠키즈의 공식 질문, 본인 성공에 대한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성공에 대한 기준. 참 어려운 질문인데요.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 그거인 것 같아요. 시간의 주체가 내가 됐다. 네.
뭐 내가 원할 때 일하고 내가 원할 때 뭐 쉬고 뭐 이런 거.
맞아요. 그리고 원래 이제 직장인이었을 때는 내가 원하는 시간이 아니라 그 정해주는 시간에 일을 했어야 됐고 했는데 이제는 뭐 시간이나 장소에 제약 없이 내가 방송을 하고 싶을 때 유동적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게 성공의 기준이 아닐까 싶습니다.
금전적인 것보다는 시간이 좀 더 중요하다.
뭐 둘 다 있죠. <laughs> 네, 근데 금전적인 거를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전 직장 그 동기들 만났었거든요.
결국은 네.
근데 저는 그냥 아무런 그런 거 없이 그냥 사줬단 말이에요.
아, 밥을 샀어요?
네, 밥을 샀어요. 근데 너 돈 많이 벌어? 왜 이걸 네가 사? 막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와.
원래는 다 이제 n분의 1 <laughs> 하는데 그냥 내가 살게 하고 사니까 왜?
예, 그쵸, 그쵸.
막 이런 질문들이 오더라고요. 거기서 약간 느꼈던 것 같아요.
그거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은데?
네, 기분 좋으면서 뿌듯하기도 하면서 아, 나도 내가 모르는 사이에 좀 달라졌나?
네. 아, 달라졌죠.
싶기도 하고. 네.
뭐 계산을 했는데 당연히 더치페이 하자고.
<laughs> 네네네.
예. 그러면 혹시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지.
이제 좀 게임 방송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틱톡에서 많이 하는 게임 마인크래프트 그거 혹시 아시나요?
아, 네네네. 알아요, 알아요.
<laughs> 그거는 이제 단순히 블럭 쌓는 게 아니고 틀에 있는 블럭을 제가 쌓아요. 쌓으면 이제 팬분들이 아이템을 쏴서 뭐 그거를 저를 괴롭힌다든지 블럭을 부셔서 괴롭힌다든지 아니면 아이템을 써줘서 뭐 도와준다든지 게임.
아, 음, 뭐 상호작용을 하는 거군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틱톡 라이브가 그런 것 같아요. 듣다 보니까 이렇게 서로 교감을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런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일단 제가 방송 위주로 하고 있긴 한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틱톡 샵? 뭐 commerce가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들어오게 된다면 아마 그쪽으로도 조금 발을 뻗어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미국 쪽에서는 지금 뭐 시행하고 있다고 알고는 있어요.
음,
저희 나라는 아직 들어오진 않았지만
네. 자, 그러면 오늘 아리님 인터뷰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틱톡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조언해줄 말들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긍정적인 에너지와 열정만 있다면 정말 남녀노소 상관없이 연령대 상관없이 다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면 당장 틱톡을 설치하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모도 하셔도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럼요, 그럼요.
다 할 수 있어요, 진짜? 저 지금 바로 하면 봐주실 거죠?
봐드려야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리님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